그동안 대선 출마설이 꾸준히 나돌던 홍석현 전 중앙일보 회장이 LA에서 개최된 한국정치 새 리더십 추진 포럼에서 가시화가 됐다. 이와 같은 사실은 포럼의 주제를 알리는 안내판에서 1차 확인된 데 이어서 포럼을 주관한 김회창 박사가 이날 행한 글로벌 시대의 리더십이라는 강의를 통해서 홍석현 회장이 국제적인 안목이나 폭넓은 지식 그리고 소통이라는 리더의 덕목 등을 두루 갖춘 인물임을 간접적으로 강력히 시사하며 그를 추천했다. 이날 모임의 주제는 한국정치 새 리더십 추진 포럼으로 되어 있었지만은 강의 내용 등을 통해서 한국의 새 지도자로 홍석현 전 회장이 가장 적격자임을 시사하는 한편 홍석현 회장이 대선에 출마할 경우 미주에서 강력한 지원단체가 될 것임을 아울러 시사했다. 모임을 주관한 김회창 박사는 이 포럼이 홍석현 전 회장의 대선 출마를 기정사실로 하고 추후 지원 그룹으로 이어질 것인가라는 질문에 긍정적 답변을 함으로써 홍석현 회장의 대선 출마를 간접적으로 확인해 주었다. 이날 포럼에는 홍석현 전 회장이 참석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은 주최 측에 의하면 현재 미국을 방문 중인 홍석현 전 회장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 등 정치적인 일정 때문에 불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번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이 대선 출마와도 무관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진다. 한편 이날 홍석현 회장이 참석이 있을 것으로 안 보수단체인 남가주 애국동포연합회는 JTBC 손석희 앵커의 최순실 관련 타블렛 PC 조작 관련 의혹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주임해서 중앙일보의 좌편향적 기사에 항의하는 시위를 포럼이 진행된 LA 옥스포드 입구에서 홍석현 전 회장을 규탄하는 피켓과 구호를 외치며 시위를 벌였지만은 홍석현 회장이 불참함으로써 그들의 주장을 홍석현 전 회장에게 직접 전달하는 기회는 갖지 못했다.